자, 여러분들이 지금의 모습이 마음에 드시나요? 안녕하세요. 윌 TENPERCENT 여러분, 텐퍼센트입니다. 사진에 보이시는 분 몸 어떤가요? 너무 좋죠? 자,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저분은 지금 한쪽 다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리스펙하죠. 자, 저런 분도 몸을 저렇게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리스펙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두 다리가 멀쩡하고 여러분들은 저분보다 훨씬 더 몸을 만들 수 있는 기회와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왜? 도대체 왜 불가능한 걸까요? 그건 바로 마인드셋의 차이가 제일 큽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고정 마인드셋이라는 것을 장착하고 살아갑니다. 고정 마인드셋이 뭔가? 현재 지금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쉽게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근데 다이어트를 해도 지금 모습과 사뭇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반대로 내가 다이어트를 실패한다고 해도 지금 모습과 비슷할 거라고 그냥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해봤자 거기서 거긴데 변하고 싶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변하기 위한 노력조차 하는 게 귀찮아집니다. 그리고 미래를 바라봤을 때 내 모습이 지금 모습과 별반 차이가 없는데 노력할 필요가 있을까요? 절대 없다는 거죠. 저는 이런 분들은 절대로 100% 운동 목표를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설령 몸이 아무리 좋다 한들 아니면 운동을 잘한다고 한다 하더라도 저는 이런 분들을 만나면 일단 마인드 세팅부터 바꿔버립니다. 왜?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좋은 마인드일까요? 바로 성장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현재 지금 내 모습이 일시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과 내일은 다르고요. 내일과 이틀 뒤, 3일 뒤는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 나는 계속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도전할 거고요. 최선을 다해서 배우면서 깨지고 그 과정 속에서 변화를 시도한다는 겁니다. 왜? 미래의 내 모습은 현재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뀔 거라는 거를 이미 내가 마인드 세팅을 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은요, 100% 운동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운동을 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에요. 일단은 마인드 자체가 달라버린다는 겁니다. 뭐 운동뿐만 아니라 삶에서 어떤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이런 분들은 100% 목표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의 모습이 마음에 드시나요? 전 지금의 모습이요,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저는요, 계속해서 미래의 제 새로운 모습을 만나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이 해는요, 미래에 원했던 몸매, 매력적이고 건강했던 내 몸을 바라보고 만날 시간이에요. 현재 회원님의 몸은, 현재 여러분들이 마주하고 있는 몸은 꿈입니다. 잠깐 일시적일 뿐이에요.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도전하시고 갈망하면서 내일에 더 멋지고 모레 더 완벽한 여러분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몸을 만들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미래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